아버지와 조상들이 천도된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여든아홉 세가 되신 아버지가 돌아가시려 한다는 전화가 걸려왔다는 것입니다. 이 보살님한테. 그래서 그 보살은 전화를 받자마자 곧장 집으로 달려갔어요. 침상에 누워서 고통으로 신음하고 계신 아버지를 보니 정말 어릴 때 자기한테 그렇게 잘해주던 그 아버지가 인자하시던 그 아버지 생각에 눈물이 펑펑 났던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 보살은 염불을 아주 열심히 했기 때문에 하신 부처님께서 팔 개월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신다는 사실을 미리 비전으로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이미 알고 있었죠. 그래서 즉시 염불 녹음한 염불 내용 그 염불기를 틀어놓고 남편과 도반들과 더불어서 아버지 옆에서 조념 염불을 하게 됐어요. 막 여기저기 불렀죠. 친한 도반들, 주변에 사는 도반들을 와서 아버지가 돌아가실란다니까 같이 와서 좀 염불 좀 해달라 해가지고 아주 조념 염불을 했어요. 점차 신음소리가 염불을 계속했더니 신음소리가 자, 잦아들고 아버지는 이내 편안히 잠이 드셨어요. 그러는 내내 다음날 이제 병원으로 모시고 갔지만 병원 측에서 아유, 치료가 안 되겠습니다. 또 입원실도 부족하고 하니까 우리 병원에서 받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거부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와중에도 그 보살은 계속 염불을 하시면서 아버지 업장이 빨리 씻기도록 기도를 했어요. 그렇잖아요. 저 돌아가신 분한테는 업장 씻는 것이 하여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니까. 그 지장경에 보면 이 조념 염불을 하는 사람의 그 공력이, 공덕이 칠분의 일이 그쪽으로 간답니다. 그러니까 내가 백 퍼센트를 하면 십오 퍼센트는 그쪽으로 가게 되니까 아버지한테 많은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몇 분 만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그 보살은 부처님이 정말 고맙게 느껴졌습니다. 그 보살은 이미 온 사실을 다 알거든요. 부처님의 아버지를 내내 돌보아 주셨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 가족이 동시에 아버지를 위해 염불하고 염불을 아주 성심껏 해드렸어요.
그 후에 그 보살은 뭐 항상 영안이 열려서 보는 게 아니라 가끔씩 가다가 보는 비전으로 봤는데 이 수많은 불보살님들이 아버지 옆에 나란히 서 계시는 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아주 정엄한, 정엄한 모습이죠. 그리고 관세음보살님도 옷을 계속 바꿔 입은 모습으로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으로 계속 바뀌게 나타나셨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오 분 뒤에 큰언니하고 둘째 언니 그리고 여동생들이 역시 많은 불보살들과 온갖 신들이 마치 만화처럼 아버지 침대 커튼 위에 차례로 스쳐가는 걸 목격했어요. 그런 다음 여동생은 전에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무수한 성인들이 사는 아름다운 곳을 보게 된 것입니다. 영적인 동급 등급이 아주 높은 성인일수록 몸체가 엄청나게 컸고 게다가 아버지의 커튼, 침대 커튼은 빛으로 가득했는데 그 빛은 천장을 향해 솟구치고 있었던 아주 상서로운 빛을 방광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빛은 눈부실 정도로 찬란했습니다. 그리고 방 안에는 전자냥 향기가 그윽하게 감돌았습니다. 이게 불보살님들의 가피가 있을 때는 그런 향기가 나기도 하고 빛이 나기도 하는데 여기는 두, 두 가지 다 났을 정도니까 아주 큰 장엄했던 것이죠. 부처님이 나타나셔서 아버지의 영체를 치유하, 치료하기 시작하더라는 것이었습니다. 관을 치장하듯 많은 보석을 아버지 몸 위에다가 이렇게 놓으셨고 무덤으로 사용하기가 너무도 훌륭한 곳을 마련해 놓기까지 했습니다. 또 그와 아울러서 조상님들이 몇 대, 몇 대의 법선, 이렇게 반야융성 같은 그 배에 몸을 싣고 하늘로 올라가는 꿈도, 것도 비전을 봤어요. 빛이 쏟아지는 가운데 전부 황금색 얼굴을 하고 장엄한 모습으로 음악 소리와 함께 쫙 하늘로 들어올려지는 그런 꿈을, 그런 비전을 보게 된 겁니다. 꿈이 아니고 상시에 보게 된 거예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시간인 낮 열두 시 이십오 분부터 다음날 세 시까지 우리 가족은 계속해서 염불을 했습니다.
아버지 얼굴이 점점 젊어지더니 미남처럼 보기 좋게 변했습니다. 얼굴에 홍조를 띠고 미소를 띈 것 같은 인자한 모습으로 이렇게 삼 일째 되는 날 아침 여섯 시 우리는 다시 염불을 시작했습니다. 염불을 하다가 일곱 시경에 문득 위를 쳐다보니 황금빛 눈송이처럼 머리 위로, 우리 머리 위로 내리는 게 보였던 것입니다. 황금빛이 쫙 이렇게 내려오는 것을 보였다는 것이죠. 우리 가족들이 부처님의 축복을 받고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벅차고 아주 행복했습니다. 여동생은 그, 그런 기도 내내 부처님을 배웠고 큰언니도 부처님 모습을 보게 됐어요. 언니는 너무 기뻐서 부처님께 연신 합장하면서 절을 했어요. 셋째 언니는 아버지를 두, 아버지를 두 팔로 안고 연꽃 위에 앉아 하늘로 날아오르시는 부처님의 모습을 보았던 것입니다. 부처님은 셋째 언니가 매일같이 뭘 생각하는 건지 하는, 하는지 알았던 것이었습니다. 언니는 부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를 깨닫고 참회하고 채식을 하고 염불하기로 결심했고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아버지 몸에서 황금빛이 퍼져, 퍼져나와서 영화관의 화면처럼 큰 스크린, 스크린을 만들었어요. 바닥에 황금 연, 연꽃이 깔려있고 화면의 아래 부분이 더욱 빛이 났어요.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는 불보살들이 흰빛과 황금빛을 내면서 이렇게 장엄하게 서 계셨어요. 많은 불보살을 장엄해 놓은 것 같은 성인들이 차례로 승천하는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꼭대기 빛은 그리 밝지 않았는데 중간에 하늘로 오르는 계단이 있는 것만 같아, 같이 보였습니다. 때로 부처님께서 계단에 내려오셨, 계단으로 내려오셨으며 가끔씩 다른 장소에 다른 모습으로 계신 장면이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실제로는 장면이 계속 바뀌고 있었습니다. 보살은 부처님이 아름답고 싱그러운 정원으로 아버지를 안아서 옮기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버지는 커다란 태양의자에 누워, 누워 쉬고 있었습니다.
침대 커튼 앞에서 나는 부처님께서 아버지에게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는 것도 보았습니다. 아버지는 콧수염을 치켜 올리고 기막힌 모자를 쓴 채 활짝 울고 계시는 모습을 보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아주 낱낱이 확실하게 이렇게 아버지가 또는 조상들이 천도되는 모습을 확실히 이렇게 비전으로 보여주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염불을 열심히 하면 이렇게 상서로운 현상은 확실히 일어나는 것이므로 사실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죠. 사람은 살아있을 때보다는 죽을 때, 죽는 장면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죽고 나서 뭐 지옥에 있던 천상에 있던 간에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은 다 맞는 말씀이십니다. 정말 극락정토가 있고 극락에 왕생할 수 있고 극락에 가면 성불은 보장된 것이라는 것, 이것을 믿고 열심히 염불을 해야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